안녕하세요. 오늘 저희가 레전드 칼을 갖고 왔습니다. 그리고 이 이렇게 바뀌는 마술봉이 있고요. 어. 아! 두두두두두 두두두두. 자, 오늘은 자 오늘 술을 먹어볼 건데요. 술을 먹을게요. 바로 바로 조수 조수 슬라임을 먹어볼 거예요. 껍껍껍껍 우 껍껍 그 껍껍껍껍 껍껍껍껍 껍껍껍껍껍 껍껍껍껍껍껍 우, 수, 두두두두두.
황시현 씨, 황시현 씨.
자, 됐고요. 두 번째로는 얘입니다. 가비발라. 세 번째로는 얘. 아씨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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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씨, 여러분, 죄송합니다.
영아, 됐다, 그만해라. 빨리 숙제 마무리해라.
오, 씨, 여러분. 이 마술이거든요. 바라바라바라. 아, 마지막은 샤크검. 간다! 수두두수수 두. 아, 두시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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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두, 두, 두시, 두시기, 두시, 두시, 두. 자, 넣어버리고, 일단은, 다시 한번 가보겠습니다. 한번 도전해,
아, 쿵쿵거리지 마. 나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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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와.
한번 도전해, 한번 도전해 보실 분이 나왔습니다.
자, 도전!
<laughs> 자, 도전하겠습니다.
도전! 조스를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
<laughs>
똑같아?
이번 제가 진짜 먹어보겠습니다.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.
아니, 뚱땡이 안 먹이냐?
다시 한 번 더. 이번엔 풍뎅이를 먹여보겠습니다.
됐어, 뭐.
<laughs> 감사합니다.
땡기.
뭐.